고딸
영어.
안녕하세요. 고딸입니다. 우리 지금까지 셀 수 있는 명사가 둘 이상, 즉 복수이면 s를 붙이는 법칙을 공부했어요. 그리고 예외 네 가지, s, s, ch, sh, 파도 소리 다음에 es, y는 i로 바꾸고 es, f나 fe는 v로 바꾸고 es, o는 es를 붙이는 법칙을 공부했어요. 오늘은 복수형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명사, 나는 규칙이 싫어, 내 맘대로 변신할 거야. 함께 살펴볼게요. 규칙을 따르지 않는 불규칙 명사는 기초 단계에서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. 첫 번째, e로 변하는 명사. 두 번째, 뒷부분이 변하는 명사. 세 번째, 바뀌지 않는 명사. 또 뭔가 복잡해 보이죠? 차근차근 살펴볼게요. 먼저 e로 변하는 명사. 남자 한 명이 있어요.
A man.
남자들.
Men. Men.
복수일 때 s 붙이는 법칙이 통하지 않아요. A를 e로 바꿨어요.
Men. Men.
여기서 잠깐, 둘의 발음 차이도 중요해요. 남자 한 명,
A man. A man.
남자들.
Men. Men.
얼핏 들으면 똑같이 들리는데요. 남자 한 명, A가 있죠? 조금 입을 위아래로 더 크게 벌려서 발음해야 돼요. 약간 man 소리에 가까워요.
A man. A man. A man.
남자들, e가 있죠? 힘을 빼고 발음해요. man에 가까운 소리.
Men. Men. Men.
다시 들어볼게요. 남자 한 명,
A man. A man. A man.
남자들.
Men. Men. Men.
그 다음 단어, 여자 한 명,
A woman.
여자들.
Women. Women.
S를 붙이는 법칙이 통하지 않아. 그냥 A를 e로 바꿀래. 여기서 잠깐, 이 단어들도 발음 차이가 까다로워요. 여자 한 명은
A woman. A woman.
여자들.
Women. Women.
뭔가 살짝 다르죠? 여자 한 명이면 woman 이란 소리와 비슷하게 발음해요.
A woman. A woman. A woman.
여자들이면 women에 가까운 소리가 납니다.
Women. Women. Women.
비교해 볼게요. 여자 한 명,
A woman. A woman. A woman.
여자들.
Women. Women. Women.
다음 단어, 발 한 개는
A foot.
발들.
Feet, feet.
복수형 만들 때 o를 e로 바꿨어요. 이가 두 개나 있으니까 입을 옆으로 더 길게 벌려서 발음해야 돼요.
Feet, feet, feet.
그 다음 이 한 개는,
A tooth.
이 여러 개는
Teeth, teeth.
s 붙이는 법칙이 통하지 않고 o를 e로 바꿨어요. teeth도 이가 두 개나 있죠? 입을 옆으로 길게 벌려서 발음해요.
Teeth, teeth, teeth.
자, 그럼 복수형이 e로 바뀌는 명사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. 남자 한 명, 남자들.
A man, a man. Men, men.
여자 한 명, 여자들.
A woman, a woman. Women, women.
발 한 개, 발들.
A foot, a foot. Feet, feet.
이 한 개, 이들.
A tooth, a tooth. Teeth, teeth.
모두 모음을 이로 변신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. 복수형은 이를 좋아해. 이. 이제 불규칙 두 번째, 뒷부분이 바뀌는 명사를 살펴볼게요. 아이 한 명은,
A child.
아이들은
Children, children.
복수형 만들 때 s 붙이는 법칙이 통하지 않아요. 단어 뒷부분이 달라졌어요. 그 다음 쥐 한 마리,
A mouse.
쥐들.
Mice, mice.
복수형에 s를 붙이면 안 되고 뒷부분을 바꿔서 mice 라고 써요. 마지막 단어, 황소 한 마리.
An ox.
오로 시작하는 명사이니까 a가 아니라 앞에 an이 붙어있는 것도 이해되시죠? 그럼 황소들은
Oxen, oxen.
복수형으로 뒷부분이 달라졌어요. 한 번 더 읽어볼까요? 아이 한 명, 아이들.
A child, a child. Children, children.
쥐 한 마리, 쥐들.
A mouse, a mouse. Mice, mice.
황소 한 마리, 황소들.
An ox, an ox. Oxen, oxen.
이제 진짜 마지막, 바뀌지 않는 명사. 양 한 마리, 양들.
A sheep. Sheep, sheep.
사슴 한 마리,
A deer.
사슴들.
Deer, deer.
물고기 한 마리, 물고기들.
A fish. Fish, fish.
이 명사들은 복수형 만들기를 귀찮아해요. 그래서 그냥 변화 없이 그대로 씁니다.
아, 갑자기 외울 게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프죠? 그럼 우리 이 그림만 딱 기억하면 돼요. 푸른 초원에 양도 있고 사슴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이 단어들은 복수라도 형태가 바뀌지 않아요. 그럼 퀴즈를 풀어볼게요. 그는 두 명의 아이들이 있어. 두 명이니까 복수죠. child의 복수형은 불규칙 children이 됩니다.
He has two children. He has two children.
두 번째 퀴즈. 물고기 두 마리가 있어. 복수죠? s를 붙이려고 봤는데 fish. 복수형 만들기 귀찮아해요. 그래서 그냥 그대로 씁니다.
There are two fish. There are two fish.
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해 볼게요. 셀 수 있는 명사 복수형 만들 때 규칙이 통하지 않는, 즉 불규칙하게 변하는 명사들이 있다고 했어요. 첫 번째, 남자 한 명, 남자들 처럼 이로 바뀌는 명사가 있고요.
A man. Men.
두 번째, 아이 한 명, 아이들 처럼 뒷부분이 바뀌는 명사도 있어요.
A child. Children.
세 번째, 양 한 마리, 양들 처럼 복수형 만들 때 바뀌지 않는 명사도 있어요.
A sheep. Sheep.
오늘 공부도 끝!